보석의 도시 익산에서 코로나십구로 중단됐던 국내 유일의 보석 대축제가 삼 년 만에 다시 열렸습니다. 찬란한 보석들이 아름다움을 뽐내며 관람객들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조경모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희망을 상징하는 시월 탄생석 오팔이 영롱한 빛을 발합니다. 정교하게 다듬어진 백팔십 캐럿짜리 보랏빛 수정은 불로장생을 꿈꾸는 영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여심을 사로잡는 다이아몬드부터 형형색색의 천연 보석까지 각양각색의 보석 백만여 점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어, 종류가 되게 많고요. 또 어, 가격도 저렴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주로 어떤 물품 좀 보고, 보고 계세요?
저는 세일한다고 해가지고 십팔 케이 반지 봤어요.
코로나십구로 중단됐던 익산 보석 대축제가 삼 년 만에 화려한 막을 올렸습니다. 축제가 다시 시작하길 애타게 기다렸던 참여업체 오십여 곳도 기대감을 숨기지 않습니다.
다들 많이 힘들었잖아요. 그래서 잠도 못 주무신 분도 계세요. 기대도 많이 되고 우려도 많이 되고.
축제 기간 다이아몬드와 순금을 뺀 귀금속을 시중가보다 저렴하게 살 수 있고 오래된 귀금속은 새 디자인으로 바꾸는 프로그램도 진행합니다. 또 미륵사지 등 백제 역사를 주제로 한 보석 디자인 작품 전시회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삼 년간의 기다림 끝에 이번 보석 축제를 마련했습니다. 희망과 용기를 줄 수 있는 그런 다양한 디자인의 제품들 백만여 점을 한자리에 모았습니다.
섬세하고 뛰어난 보석 가공술을 엿볼 수 있는 이번 축제는 오는 삼십 일까지 계속됩니다. KBS News 조경모입니다.